이게 처음 실의 길이 할게요. 노란 게. 그러면 이렇게 간다고 해서 전체 실의 길이는 변합니까? 안 변합니까? 이 자동차 A가 이리 간다고 해서 전체 길이가 변한다, 안 변한다? 안 변한다. 그럼 요게 이제 그겁니다. 이제 수식을 전개하면 L은 일정. 전체 길이, 전체, 자, 줄에, 뭐래, 이것만 알면 돼. 줄의 전체 길이는 일정. 줄의 전체 길이 일정하죠. 그죠? 그럼 이거는 이제 줄의 전체 길이 일정하다는 건 알겠죠, 형님? 됐다. 지울게요. 자, 그러면 이게 움직이든 이렇게 오든 이렇게 하든 절대 안 변하는 길이가 있어요. 뭐가 안 변하느냐? 요거 요소의 길이를 내가 첫 번째 호의 길이를 할게요. 그럼 여기 있는 호의 길이 안 바뀐다 할게요. 여기서 여기까지를 호의 길이 할게요. 그 다음에 여기에 호의 길이도 안 바뀌어요. 여기서 여기까지 호의 길이도 안 바뀌어요. 그럼 일단 전체 길이 L은 이게 일정한데 불러볼까요? S1, S2, S3는 이게 이리 오더라도 안 변하죠. 그렇죠? 그럼 이거 보세요. 요 길이 있죠, 요 길이. 요거를 L, 요것도 L, 요것도 L 할게요. 알겠죠? 그럼 요 L, A가 있다 할게요. 그쵸? 그럼 A가 있을 때 이렇게 있다 아닙니까? 그럼 형님 해보세요. 이렇게 움직이면 이거는 안 변하는데 이게 어떻게 되죠? 이렇게 줄어들겠죠. 그죠? 그럼 줄의 전체 길이를 어떻게 할까요? 내가 이렇게 할게. A가 움직이면 이게 이렇게 여기 있는 공간이 이렇게 쑥 당겨 오겠죠, 형님? 도와주세요. 그럼 LA가 몇 개 있습니까? 내가 왜 LA를 했지? 그렇죠? 이게 오는 것만큼 이게 밀려갈 거 아닙니까? 형님, 여기까지 이해되세요? 그럼 이제, 그럼 요 길이, 요 길이 세 개는 했어요. 알겠죠? 또 요것도 안 바뀌어. 요 색깔 길도 안 바뀌어. 왜 요 색깔 길도 안 바뀔까요? 요 도르래 여기 있잖아요. 고정 도르래가. 요것도 L4도 안 바뀌죠. S4도 안 바뀌죠. 아니, 그냥. 이리 오보면 요 S4는 절대 안 바뀌죠. 그죠? S4가 안 바뀌다 말 알겠어요? 안 바뀌는 게 해볼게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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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안 바뀌어요. 이게 오든 안 오든 안 바뀌어요. 자, 그럼 남은 길이는 어느 겁니까? 이거 안 바뀌고, 길이 오든 안 오든 안 바뀌고, 또 안 바뀌는 거. 이거 안 바뀌고, 또 안 바뀌는 거. 내가 설명하는데 나중에 더 쉽게 설명할 겁니다. 이거 안 바뀌고, 요새까지는 안 바뀌죠. 그럼 남은 전체 길이 이제 뭐만 남았습니까?
여기 3의 LA가 있죠. 그죠? 내가 이걸 왜 LA를 했죠? 이게 오면 이 같이 이렇게 움직일 거니까. 그럼 남은 길이는 어느 겁니까? 요거죠? 그럼 이거는 땡겨오면 이게 내려가겠죠? 그럼 내려가는 것만큼 길이가 변하겠죠? 모니터링. 그럼 이걸 SB를 할게요. 이게 내려갈 거 아닙니까? 여기 내가, 아니, LB를 합시다. 에? 왜 LB를 쓴지 알겠지? 저게 내려가면 B가 내려갈 거니까. 됐다. 근데 쉬워야. 내가 설명하니까 이리 어려운데, 형님. 그러면 이게 일정하지 않습니까? 이거 일정한 거 미분하면 뭐죠? 일정한 거를 미분하면 뭐죠? 상수 미분하면 0입니다. 일정한 게 상수잖아요. 아니, 이해하지 맙시다. 일정한 거 미분하면 뭐라고 해? 0입니다.